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 리오레이아까지 잡았죠? 리오레이아까지 잡았고 이번 시간에는
ごきげんよう。
사성쾌, 이 사성쾌를 4가지를 전부 다 한번 잡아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リストは
첫 번째부터 이소네미쿠니. 뭔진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서 아이템 세팅하고, 그 다음에 식사 먹고,
座ろう。
그리고 제가 장비를 조금 바꿔놨어요.
いつもの組み合わせはこちら。私も
지금 현재 만들 수 있는 장비 보여드릴게요. 살짝. 굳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굳이 만들 필요는 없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공격 3에 KO술, 간파, 집중 뭐 이렇게 채집셋에서 좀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브로드 헬름 공격, 박이메일 공격, 크루루암 KO술이 이제 도끼로 때려도 해머 축적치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마 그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더 타격 데미지로 더 넣어야 되나? 이제는 공격 간파, 집중 KO술. 집중이 좋긴 해요. 대검에 있어서 저는 집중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 집중이란 스킬이 차지를 더 빨리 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집중이란 스킬을 정말 좋아해요.
冷戦到鉄青聖上せせらぎ抱いてゆえんと惑わしざなう子守歌。とわの眠りの子守歌。
와, 인어룡 처음 보는 몹인데요? <laughs> 처음 보는 몹인데? 잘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자, 얘가 Hello?
目標発見。
얘 자식아.
順調順調。覚悟しなさい。
에랏! 아이고 매, 안 들어가네요. 먹고. <laughs> 아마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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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패턴을 좀 알아보면 좋겠는데, 상고 돌리기? 상고 돌리기 다음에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네요. 앞발치기 두 번. 아, 이거 돌진. 이 패턴들 좀 알아야 되는데 처음 할 때는 이렇게 고생할 수밖에 없어요. 와, 3타 3타 3타. 제발 제발. 좋아요. 아, 이게 3타 들어갈 때마다 기분 좋아요. 돌진 다음에 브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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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스. 아, 그래요. 일로 일로. 아, <laughs> 이런 패턴들을 알아두셔야. 일로와, 어디 감히. 일로와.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마을키라서 그런지 몰라도 피는 그렇게 많이 안 답니다. 아, 야.
ビシバシ行くよ。この調子だね。
야, 왜 이쪽으로 공격하고 그래? 아, 피했는데. 패턴만 알면은 이런 것도 어렵진 않아요. 한 방 때려주고 타고
もらった。
돌진해서 그냥 받아버리고. 아, 대가리 때리고 3차지 들어가겠죠? 그죠? 금방 잡아요. 쟤 못 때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마을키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패턴만 좀 알게 되면은 쉽게 쉽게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 번, 여러 번, 진짜 30번, 40번, 50번 막 그렇게 막 꾸준히 잡아줘야 한다는 거. 이게 몬헌이기 때문에.
よしよし。
자, 인어룡 한 마리 잡았고요. 오케이, 모두 받기. 동반자 레벨 1. 동반자 스킬 공격 대 공격 강화 대 속성 강화술 배웠습니다. 레벨 15가 돼가지고 밑에도 아마 있을 건데 이번 5성을 언락을 하려는 거기 때문에 벨리오로스,
ご覧ください。いってらっしゃい。
쟤는 아이스 본에선가 나왔던 것 같은데. 퀘스트 출발. 두 번째 몹
帝国生ける月風。足のちぎり忘れたか。この片びら風天に舞い、烈白終末の息吹。
빙하룡 벨리오로스.
そんじゃ、行きますか。
어디서 본 애 같은데? <laughs> 어디서 본 애 같은데요? 여기 있죠? 야, 이 자식아! 아, 있고요? 우와, 쭈아! 오! 한 대! 오메 아파라.
私の音も完璧じゃ。
일로와. 대가리 대! 이걸 어디를 때려야 잘 때렸다고 소문이 날까요? 오, 잘 피한다. Breath. Backstep 이후에 breath를, backstep을 얘가 자주 하는구나. 꼬리치기. 아, 철상고. 전방 점프하고.
했는데. 와, 얘는 아프네요. 아따. 이렇게 날뛰는 애한테는 섬광탄이 최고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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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데미지가 머리가 안 박히니까. 야, 이 자식아. 이야. 아, 이거 참 3타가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일로와. 됐다. 그쵸? 이렇게 빨리빨리 잡을 수 있다는 거. 퀘스트 완료. 오, 빙하룡 꼬리. 동반자 15렙. 15렙 됐네요. 서포트. 공격대 강화술. 아니, 공격 강화술도 얘도 배웠고요. 얘도 스킬 바꿔줘야 되겠죠. 이제 공격대로. 공격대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서 동반자 스킬 아이루 야수 케이오술에다가 공격 강화술 대 체력 강화보다는 방어 강화술 이게 낫겠죠? 오케이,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마을로 와서 아이템 함정 같은 거 지금 제가 최대한 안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함정 같은 거 쓰면은 정말 쉬워지기 때문에 특별 허가 시험. 헌터길드가 마을 퀘스트의 공적을 인정해 집회소 퀘스트 레벨을 1단계 승격할지 판단하는 특별한 퀘스트입니다. 집회소 퀘스트가 일정 레벨 이하일 때 마을 퀘스트 레벨 4를 이후에 특별 허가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どのクエストに挑まれ
아케노시름, 리오레이아 한 마리씩 사냥하면은 되는 거네요. 보수는 뭐야? 집회소를 2부터, 그렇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마을 육성을 가면은 이게 또 특별 허가 시험이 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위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げられないとき
이런 것들 해주시면 좋고, 우선은 저희는 사성을 올라가기 위한 그걸 해야죠.
一息
나머지 두 개 더.
です。
토비카가치, 이번에는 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얀자나프를 잡아야 집중을 올릴 수 있는 스킬이 많아요.
飛ぶがごとく脇に紛れと夜風に乱れる特部すも千代ばよこせと市電まといてんで思う思うなり。
얘인가? <laughs> 날도마뱀입니까?
飛燕万
얘가 저쪽에 있으니까 로아.
丈。腕が鳴るね。
아자! 아, 나 뭔 스킬 쓸래? 뭔 스킬? 아, 로아. 그냥 이타 때리고
お仕置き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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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오케이. 야, 여기서 그냥 두 타로.
何かしてくれ。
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私の音も
대가리! 아, 3타까지는 못하니까 그냥 때려가면서. 이게 격앙참을 써야 돼, 격앙참. 야, 이 자식아, 내려와.
어디 거기 올라가가지고, 어?
絶対に
야, 대가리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이스, 좋았어. 잘한다. 우리 애들 잘한다. 아, 케이오스 뛰어오니까 이렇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
ぶちかます。さすが私のお供。
벌써 다리 저는 것 같은데? 아, 야. 뭐 대가리 한 대 좀 때리자. 한 대 정도는 때리고, 응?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総流いくよ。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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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냈다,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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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나이스.
大成功。
야, 이 자식아.
これでも食らえ。
오케이. 뭘 포획 따위를 해. 포획할 수 있는 타이밍은 저쪽 지금 Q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밑에 아래에 파란색으로 보이시죠? 저 상태가 되면은 포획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꼬리! 나이스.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이제 세 마리 잡았고요. 거의 패턴이 비슷해요, 쟤네들은. 꼬리치기부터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것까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됐고, 마지막 이 마을키만 쭉 하셔도 집회에서 상위를 뚫을 수가 있어요. 다음에
特別なクエストが追加されましたよ。
하나 남았죠? 이거 하면 될 것 같아요.
お待ちしております。
<laughs>
座ろう。
여기서 식사를 하고 늘 먹던 거,
私もそれ大好き。
그 카구치 포인트 모으는 그 루트도 있어요. 그걸 많이 모으면은 고기를 많이 사가지고 교역소에서 고기를 많이 사가지고 여기서 구우면은 그 쿠폰을 주잖아요. 그 쿠폰으로 요리를 먹게 되면은 발동 효과가 뭐든지 다 100%가 돼요. 이제 그러한 것도 주기 때문에. 아, 얘 보니까 엄청 돌아다니는 애 같은데? <laughs> 아, 구데기처럼 생겨가지고 적갑수 엄청 돌아다닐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여기는 캠프 언락을 많이 안 해놔가지고.
よろしく。
안녕? Hello!
腕が鳴るね。やっ。
안녕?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너. 일로와, 뭐 할 거야? 니에게 엄청 돌아다닐 거라 했죠? <laughs> 아, 야. 야. 일로와. 니가 와, 시전. <laughs> 니가 와, 시전. 아, 얘가. 아, 그냥 백덤블링에다가 앞덤블링에다가. 아, 진짜. 제발 좀, 제발 좀 가만히 있어주면 안 되겠니? 아, 왠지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서도.
対に倒
오,
す。何かしてくれ。
오케이.
これでも
그냥 때려요. 야야야, 그냥 때려요. 야, 일로와.
仕掛けたよ。
이런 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相手は動けないぞ。
이런 이렇게 가둬가지고 이런 식으로밖에 때릴 수가 없어요. 야, 구멍 함정.
さあ、
일로와. 일로와.
罠成功。
일로와, 이 자식아.
ぶちかます。
이 자식아. 아, 거의 얘도 이제 오케이. 이제 포획 타이밍 왔네요. 포획 타이밍 왔고, 스턴 걸렸죠?
闘志爆発。
죽었다. 그치, 그쵸? 얘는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오기 전부터 그랬다시피 <laughs> 워낙 이제 이동이 심한 애라
よっしゃ。
대검 유저는 야네들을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함정을 썼는데,
素材いただき。よっしゃ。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총 4마리 다 잡은 것 같죠? 경험치 잘 오른다. 2레벨 상승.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잡았죠? 아, 마가이마가토. 마가이마가도는, 아, 이거 긴급 퀘스트가 이거야?
さて、
<laughs>
特別な
긴급 퀘스트가 아니잖아. 그냥 얘 잡는 거네요. 마가이마가도. 야, 얘가 이 첫 번째에서의 키 몬스터라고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